구 대 일이에요?
예, 이거만 제품마다 다 틀려요. 뭐 다른 제품은 십 대 삼이 있는 가 반면에 보세요.
네.
아까 만져봤을 때 뭐 먼지 같은 게 있다 그랬죠. 돌 같은 게, 모래 같은 거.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희는 줄눈이랑 청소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에서 왔고요. 어, 이제 케라폭시 배워보고 싶어서 일단 여기 믿음직한 크린파파에 와서 이제 일단 뭐 강사님이 너무 잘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너무 이제 앞으로 유용하게 이제 기술을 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이게 공간이 작게 이렇게 이렇게 약품을 많이 붙여놓으면 사장님 닦기 힘들어요.
네.
사장님 약 너무 많아요. 사장님
크린파파 어떻게 실습 알게 됐나요?
네. 일단 뭐 케라폭시라고 제가 네이버에 치니까 이제 뭐 크린파파에서 이제 어 이제 뭐 알려주, 알려줄 수 있다고 해서 일단 와, 와봤는데 예, 정말 잘 가르쳐 주셔서 예, 좀 많은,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 케라폭시 실습 한번 해보셨잖아요.
네네.
직접 해보니까 어떠세요?
직접 해보니까 좀 어려운 면도 있는데 강사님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좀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쉽게. 네.
이렇게 안, 도, 안 돌아다니게.
네, 혹시 크린파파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실 거 있으신가요?
네, 크린파파에서 정말 이제 여기는 좋은 약도 쓰고 이제 좋은 펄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진짜 크린파파를 믿고 저희도 여기서 펄이랑 약을 주문하고 있고요. 네, 앞으로 저도 이제 오늘 좋은 기술을 많이 배워갔지만 이제 다른 분들도 오셔서 이런 기술을 배워가시, 배워가셨으면 더 좋겠습니다. 네.
아, 오늘 실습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